제가 볼트 EUV 타면서 가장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무선 충전 패드 공간은 제가 소지품만 넣어도 꽉 차더라고요. 그리고 이 컵홀더나 아니면 도어 쪽에 있는 컵홀더는 말 그대로 컵홀더의 역할을 잘 못하게 되고 또 잡소리가 나가지고 잘 이용하지 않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핸드폰을 넣어두는 일이 많은데 이거는 지금 들어가는데 제 핸드폰은 안 들어가요. 아이폰 13인데. 그래서 결국에 저도 좀 쓸만한 핸드폰 거치대를 달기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제공을 받게 됐어요. 아시는 분을 통해서. 리얼핏 거치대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되게 차 모양에 맞게 좀 맞춤형으로 나오는 그런 거치대인데 미니 알아보신 분들이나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laughs> 마침 저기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오늘 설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거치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달게 되냐면은 이 부분 여기에 달게 돼요. 이거를 어디에 달아야 가장 좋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저도 이제 의견을 좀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같이 고민을 좀 해봤었는데 이 리얼핏이라는 이름값에 맞게 가장 순정답게 불편하지 않게 설치를 하려면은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치를 해보고 또 사용해보고 후기를 한번 전해보겠습니다. 저는 안경 닦기로 지금 깨끗하게 좀 닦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 중에 이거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양면 테이프 여기 모양에 맞게 된 것 같아요. 보통 진짜 좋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봤을 때 딱 오른쪽 위치예요. 손을 딱 뻗으면은 딱 닿는 위치. 핸드폰을 한번 거치를 해보면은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되게 부드럽게 돼 있네요. 그러면서도 이게 약간 마찰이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편안하게 부드럽게 또 확실하게 거치가 딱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움직일 때, 주행할 때 다락다락 소리 나는 게 거치대의 가장 짜증나는 부분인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되게 견고하고 잡소리 나지 않을 것 같은. 꽤 오래 며칠 써봤는데요. 상당히 좋아요. 되게 고급성을 바라는 그런 제품 자체가 아니긴 하지만 어떤 질감이나 이런 사용성이 좋아가지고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일체감 있는 디자인, 그게 가장 큰 한 몫을 했던 것 같고요. 왜냐면 보통 거치대 이런 거 달아놓으면은 저희 <laughs> 와이프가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얘는 이쁘다고 좋아하더라고요. 물론 단점이 하나 생기긴 했어요. 우리 볼트 EUV 비상등이 저렇게 오른쪽 편에 있는데 원래도 <laughs> 누르기가 좀 불편했지만 이제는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피해서 이렇게 누르러 들어가야 되는, 제 폰이 또 유독 아이폰 13이 사이드 버튼이 이렇게 좀 밑에 쪽에 이렇게 위치를 해가지고 이거를 좀 위로 올려야 되다 보니까 좀 더 크게 생긴 부분이긴 해요. 그렇지만 다행히 동승석에 타는 사람의 무릎에 걸린다든지 아니면 불편하게 여겨진다든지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여기다가 이제 자기 폰을 거치낼 수 있으니까 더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만 하면 아쉽죠. 왜냐면 또 우리 볼트 EUV가 무선 카플레이가 있는데 또 이제 유선으로 충전을 하고 있으면 되게 섭섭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맥세이프를 제가 또 얻었습니다. 이거를 또 설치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저는 이게 좀 더 큰 와닿는 목적이었어요. 요거예요, 요거.
이게 리얼핏 쪽에서 새로 이제 따로 만드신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이 맥세이프가 안 예쁘면 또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안 쓸 때는 드러나 있는 부분인데 이게 되게 모양이 이상하거나 복잡하고 이러면 또 마음에 안 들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감사합니다. 요거는 풀어가지고 요것도 풀어야 돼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제 맥세이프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따로 볼을 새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크기 안 맞거든요. 그리고 동봉된 이 큰 볼 마운트 꽂고 꽂고 그리고 케이블 끝엔 C타입 그리고 A타입. 선 길이는 아주 충분하네요. 꽂아주고. 네, 아이폰 8 이거 붙을까? 전용 맥세이프 케이스가 있어야 되는 그런 기종이에요. 이거 제 폰입니다. 아이폰 13이고요. 이거는 따로 맥세이프 전용 케이스 아니에요. 오, 붙네. 호호호. 아, 근데 아무래도 좀 접착력이 약해요. 이 케이스 두께가 있다 보니까. 자, 생폰 상태. 오, 착 붙는다. 착 착. 호호. 차에 딱 타가지고 그냥 착 붙여놓고 운행을 하면 되는 거죠. 충전 중이고요. 이 접착력은 약간 힘을 딱 줘야 떼질 정도로 적당히 좀 힘이 좀 있어요. 이게 막 떨어진다 이러는 그런 뭐랄까 맥세이프들도 있더라고요. 뭐 물론 돈 좀 더 주고 찾아보면은 훨씬 예쁜 것도 많긴 한데 역시나 고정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고정력 정말 좋고요. 디자인 특히 너무 마음에 들고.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충전 문제가 있었어요. 알아보니까 요놈은 충전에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요놈이 문제였습니다. 차가 문제였어요. 볼트가 C타입이랑 A타입이랑 이렇게 USB 포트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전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거잭을 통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걸 샀습니다. 이게 C거잭에 딱 꽂아가지고 C타입으로 뭐 A타입 버전도 있고요. 요걸로 쓰니까 충전 아주 잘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동승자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사실 요 오리지널의 <laughs> 버전으로 요것만 쓰셔도 충분히 만족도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거 자신 있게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이랑 좀 더 편하게 그냥 갖다 붙이는 식으로 쓰시고 싶으시다면은 이 맥세이프까지 고려를 해보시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핸드폰 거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맥세이프를 하시게 되면은 이것도 주시더라고요. 이 송풍구에 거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걸 통해서 다른 곳에 또 자리를 잡아가지고 자유롭게 이용을 하셔도 좋겠고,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